차이가 뭔가 하면 가산점으로 자꾸 남의 권리를 박탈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남의 권리 박탈하는 게 아닙니다. 가산점으로 자기가 손해본 건 약간 메꾸는 거예요. 남의 권리를 박탈하는 것이 아니고 그 시각을 다들 교정을 좀 하십시오.
음.
어떻게 그런 자기가 항상 손해본다 그런 그런 시각만 자꾸 갖고 있습니까? 만약에 본인의 아들이, 예? 남들 다 군대 가는데 혼자서만 군대 가서 이 년 동안 썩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억울하겠어요, 그거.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
예, 예,
바꿔서 생각하시라고. 음. 그리고 심지어 군복무기간 단축을 하자. 뭐 군을 현대화시켜서 군복무기간 단축하자. 방금 송 변호사님께서 뭐 국방예산 다른 데 아껴갖고 이게 가능하지 않느냐.
예.
안 됩니다, 그거. 군대 말이죠. 아무리 현대화하더라도 결국은 상대방 땅 점령하고 그리고 상대방 쳐내려고 막는 것은 보병이에요. 기계가 막는 게 아니고 보병이 막는 겁니다. 우리나라에 사단이 최소한 필요한 게 스물 개 있어야 됩니다. 보병 사단이. 그러면 한국군은 아무리 적게 있어도 사십오만 있어야 돼요. 자꾸 뭐 잘 모르는 사람들이, 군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군대 이십만으로 감축하자. 현대화하면 십만이면 된다. 그거 아주 잘못된 소리고요. 또, 또 하나.
예.
그리고 이게 뭐 취업훈련 프로그램 얘기하고 군복무기간 단축 얘기하고 심지어 세금 혜택 얘기하고 국민연금 얘기하고 안 됩니다. 동일 연령의 평균 임금을 군인들에게 다 지급하더라도 군대 안 갈 거예요. 왜 그런지 압니까? 군대란 것은 원칙적으로 폭력을 관리하는 비교육 집단입니다. 그게 자유를 박탈당한 집단이에요.
음.
자유로운 집단이라도 동일 연령에 똑같은 동일한 봉급을 다 나눠주고 너 가서 군대 생활, 통제된 생활 하라 그러면 안 해요, 사람들이. 이 인간들이라는 것이 말이죠. 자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안 합니다.
예.
자유를 맛본 사람들은.
음.
그런데 그걸 갖고 희생이 아니다. 어?
아니, 희생이라고 인정하셨어요.
자기 아들, 아들들이 만약에 네 남매가 있는데 그 라이언 일병 구하기 못 봤어요. 애들 전부 다 줄줄이해서 다 죽으니까 미국 참모총장이 라이언 일병 하나 구하라고 다 끌고 오라고 하지 않습니까, 그게.
자.